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레드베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한번 거치대 만들기를 해볼 건데 이게 제가 거치대 바꿨어요. 어때요? 진짜 좋죠? 제가 그전에는 휴지로 거치대를 만들었는데 생각해보니까 진짜 쓰기 좀 불편한 점이 있더라고요. 휴지로 거치대를 만들어서 좀 높은 것도 있고 그래서 제가 항상 이렇게 액체를 만지거나 그런 거 할 때 계속 쓰러졌습니다. 계속 쓰러져서 제가 오늘은 한번 다른 거치대를 해봤는데요. 누구 출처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유튜브에서 어떤 한 영상을 보고 만드는 거치대인데요. 누구 출처인지는 전 잘 모르겠습니다. 우선 제 출처 아님을 확실하게 밝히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만들 준비물은 단 한 가지입니다. 준비물은 요즘 거의 집에 있는 거예요. 이거 없는 집은 거의 없을 거예요. 거의. 제가 거의 없다고 했어요. 다 없다고 하진 않았어요. 거의 없을 겁니다. 한번 제가 이거 거치대 만들 건데 좀 올려볼게요. 좀 살짝 올리는 것도 됩니다. 아까보다 올려줬죠? 이 지금 종이컵으로 거치를 만들 겁니다. 잠시만요. 네, 여러분. 이렇게 아까보다 더 올려졌죠? 더 올릴 수도 있습니다. 한 요 정도. 좀 더 올릴까요? 근데 막 그렇게 막 빨리 올려지진 않아서 전 이 정도만 할게요. 이렇게 종이컵으로 진짜 쉬운 거치대를 만들 거예요. 그럼 한번 만들어 가보겠습니다. 단 종이컵 하나예요. 커터칼도 필요 없고 칼도 필요 없고 칼이 아니라 가위도 필요 없고 그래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손이랑 종이컵만 있으면 돼요. 제가 충전 지금 좀 하고 있어서 충전기 때문에 좀 흔들릴 수 있습니다. 우선 이렇게 종이컵을 가운데다 놓고 여기가 이렇게 딱딱하잖아요. 여기 이게 있어서 여기 손을 접어주세요. 접어줘요. 접어줘서 얘를 이제 이렇게 눕혀서 좀 펴줘요. 좀 펴줘. 좀 펴준 다음에 얘를 좀 눌러주세요. 좀 눌러주세요. 얘를 좀 펴주고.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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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어주세요. 제가 지금 핸드폰이 막당치 않게, 막당치 핸드폰으로 대체할 수 있는 거 없는데 제가 한번 핸드폰으로 대체할 수 있는 물건을 한번 찾아봤거든요. 근데 미니어처 이게 쇼핑함이 될 것 같아요. 핸드폰이라 칠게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가 카메라가 있잖아요. 여기가 카메라라면 여기로 찍는 거죠. 여기로 찍는 거고, 이렇게. 만약에 자기 얼굴 공개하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찍으시면 됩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좋죠? 진짜 좋죠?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거치대고요. 한번 바꿔볼게요. 바꿔서 꼈는데도 잘 돼요. 얘는 좀 아래로 됐죠? 이 정도 제가 길이 켜볼게요. 얘도 좀 더 위로 맞출게요. 아, 위로 맞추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위로 맞추는 것도 쉬워요. 쉽거든요, 위로 맞추는 것도. 위로는 얘를 좀 이렇게 많이 올리면 위로 맞춰집니다. 제가 동영상 찍는데 좀 카메라를 사진 찍어버렸네요. 진짜 쉬운 이렇게 거치대 만들기인데 진짜 좋죠, 여러분. 좋으면 우선 구독 좀 해주세요. 구독. 구독. 아, 여러분, 저 참고로 그 구독자가 30명이 되면 얼굴 공개, 아, 저 참고로 여러분, 30명이 아니라 구독자가 50명이 되면 얼굴 공개할 거예요. 얼공. 얼공. 저 참고로 안경은 안 썼습니다. 안경 안 썼고, 어쨌든 얼공 할 건데 구독자 50명을 도달해야죠. 달성해야죠. 구독 좀 해주세요, 여러분. 지금 제 구독자가 2명밖에 없어서 두 분은 어떤 분이 구독해주셨는지 모르겠지만은 어쨌든 구독해주신 분께 정말 감사드리고요. 우선 저는 구독보다도 조회수가 더 중요하거든요. 조회수 지금 조회수가 없어. 아, 초점이 잘 안 맞네요, 여러분. 그쵸? 맞다, 맞다. 이제 맞네요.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셀카 버전, 돌린 버전, 돌린 거 버전 이렇게. 자, 제가 이 카메라 좀 더 올려볼게요. 얘를 좀 더 많이 접어서 하면 올려지죠, 더. 이렇게 더 올리고 싶다. 그럼 얘를 더 접으세요. 올려졌죠? 참 좋습니다, 이 거치대. 한번 여러분들 만들어 보세요. 그리고 레드베리 꼭 구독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뿅!